샬롬, 사랑이 많은 성신 CCC에서 4년째 훈련받고 있는 임하리 순장입니다. 저는 사람을 격려하고 그 사람의 강점을 바라봐 줄 줄 아는 분들을 좋아합니다. 성신 시맨 모두가 그렇지만 특히 작년에 대표단으로 함께 섬겼던 조희영 순장님이 그러하십니다. 그분은 사랑으로 격려해 주시고 제가 몰랐던 저의 강점까지 발견하여 믿어주셨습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서툴렀던 제가 성신 시맨들과 함께 훈련받으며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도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주변 사람들을 격려하는 하루를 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9가지 재앙에도 완악하게 이스라엘을 놓아주지 않던 바로에게 10번째 재앙을 예고한 11장의 말씀에 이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재앙 가운데 특별히 보호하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게 하셨고 그 피로 인해 죽음의 재앙이 넘어가게 하셨습니다. 이날이 바로 넘어가다 라는 뜻을 가진 유월절입니다. 피를 바르는 행위는 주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믿음과 순종의 표현입니다. 피 자체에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표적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에 근거한 것입니다. 이 사건은 애굽에는 심판이었지만 이스라엘에는 해방의 시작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건이 영원히 기억되기를 원하셔서 그 달을 한 해의 첫 달로 삼게 하시고 절기로 지키라 명하셨습니다. 이는 애굽의 통치에서 벗어나 구원의 사건을 새로운 출발점으로 삼으라는 의미였습니다. 출애굽기 12장에는 지키다, 보존하다 라는 말이 7번 등장하는데 이는 하나님이 절기를 지킴으로써 구원의 의미를 잊지 않도록 하셨음을 보여줍니다. 또 하나님은 유월절과 함께 무교절을 명하셨습니다. 유월절이 죽음을 넘어간 하루를 기념한다면 무교절은 그 의미를 기억하는 일주일의 절기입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절기를 가장 큰 명절로 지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유월절이 요한복음 5장 24절 말씀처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다는 복음의 예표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안에서 완전하게 성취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가 재앙을 막았듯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인 자는 사망의 권세가 미치지 못합니다. 예수님의 희생이 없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의 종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는 자유를 얻었고 천국을 향해 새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본문을 통해 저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다시 깊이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내게 주어진 영생이 결코 당연한 것이 아니며 그 안에는 하나님의 섭리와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사랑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저는 씨맨이신 부모님 밑에서 모태신앙으로 자라며 주일 예배와 말씀 묵상이 당연하게 여겨졌고 예수님의 사랑을 제대로 알지 못한 채 선데이 크리스천으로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성인이 된 후 부모님의 권유로 큰 기대 없이 들어간 CCC에서 순장으로, 대표단으로, 총단으로 훈련받으며 하나님의 능력을 직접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모든 것이 태초부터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었음을 믿으며 나를 사망에서 구원하신 예수님께 감사하며 살 수 있어 기쁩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통해 주어진 영원한 생명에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큐티 묵상을 통해 예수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샬롬.